찜통 더위, 바람이 급한데 핸드폰에 각종 소지품에 미칠 지경. 바람의 혁명, 핸즈프리 목에 거는 선풍기 위글하우스 쿨 바람 목풍기. 얼굴만 NO! 빙 둘러 목 전체로 서라운드 바람이 쿨. 두 손이 자유로워 음료수도 핸드폰도 자유롭게. 이 편한 시원함 쿨바람 목풍기. 자, 보세요. 쿨바람.
아, 그냥 이게 목에 걸기만 하면 되니까 손이 편하고, 아, 이제 살 것 같아.
앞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빙 둘러 목 뒤까지 그냥 다 시원해요.
이젠 선풍기 대신 목풍기 하세요. 그것도 날개가 사라진 터빈 방식으로 파워 모터가 공기를 흡입, 소용돌이를 일으켜 강력 송풍, 에어 커튼 효과로 주변 열기를 차단. 최신 3세대 목풍기. 날개가 없어 머리카락 낄 걱정 없는 안심 바람. 얼굴에만 직바람, 피부 건조, 눈시림 NO! 획기적 목 뒤까지 이어진 긴 바람길을 통해 목 전체 서라운드로 목부터 머리까지 바람을 고르게. 더 시원하면서도 편안한 바람이라 남녀노소 모두 good!
선풍기 들고 다니다 목에다 거니까 양손도 마음대로 쓰고 정말 시원해요.
머리카락 낄 걱정 없고 목 뒤까지 바람이 다 나오니까 더 시원해요.
더워 죽겠는데 각종 소지품에 선풍기까지? 불편함 NO! 이젠 선풍기 대신 목풍기 하세요. 그냥 목에 걸고 버튼만 누르면 쿨 바람. 초간편 원터치 3단계 풍량 조절까지. 짐이 많아도 양손은 자유롭게. 이동 중에도 일하는 중에도 편하고 시원하게. 더운 여름 야외 활동 많은 분들의 필수품. 올 여름 쿨바람 목풍기만 있으면 출퇴근 때도 땡볕에 일할 때도 운동할 때도 어떤 야외 활동에도 불편 없이 시원하게. 목부터 머리까지 시원하니까 더위가 싹! 불 앞에서 요리할 때도 화장할 때도 두 손은 자유! 공부할 때도 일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. 간편 충전식, 무선이라 편리, simple and modern, 세련된 디자인까지. 여름 내내 두 손은 자유, 더위 걱정은 끝! 쿨바람 목풍기 오늘 초특가 찬스! 목풍기 본체, 충전용 케이블, 사용 설명서까지 런칭 기념 쿨 폭풍 특가 단 39,900원. 잠깐 두 세트 강력 추천! 1+1 두 세트 구입 시 10,000원이나 더 추가 할인! 파격 할인받고 엄마도 아이도 아빠도 부모님도 가족이 하나씩 더위 사냥 찬스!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그냥 목에 걸면 되니까 손이 편하고 너무 시원해요.
출퇴근할 때도 놀러 갈 때도 운동할 때도 여름 내내 정말 잘 써요.
미치겠는 더위, 챙길 건 많고 마스크에 한 손엔 선풍기까지. 이제 쿨바람 목풍기 하세요. 빙 둘러 목 전체로 서라운드 바람이 쿨. 두 손이 자유로운 쿨바람 목풍기. 그것도 날개가 사라진 최신 3세대 목풍기. 날개 없는 터빈 방식으로 머리카락 낄 걱정 없이 안심 바람. 잠깐, 바람이 얼굴에 직접? No! 바람이 목 주위로 나오니까 피부 건조, 눈시림 걱정 없이 목 전체 서라운드 바람으로 더 시원하면서도 편안한 바람이라 good! 보세요, 쿨 바람. 세상이 아무리 더워도 나는 쿨.
아, 말도 마. 더워 죽을 맛이었는데, 아, 이제 너무 시원하고 왔다야.
얼굴에 맞바로 쐬는 게 아니라 눈 시리고 건조한 게 없어요.
짐이 많아도 오케이. 이동 중에도 자유롭게, 일하는 중에도 편하고 시원하게, 우산, 가방 다 들고도 여유롭게. 더운 여름 야외 활동 많은 분들의 필수품. Simple and modern, 세련된 디자인까지. 초간편 원터치 3단계 풍량 조절, USB C타입으로 간편 충전. 한 번 충전으로 장시간 시원하게. 가벼워 부담 없고 어떤 옷에도 멋스럽고 엣지 있게. 목이 시원하니까 더위가 싹.
불 앞에서 요리할 때도 외출할 때도 화장할 때도 여름 필수품이에요.
양손 자유롭죠? 디자인 세련됐죠? 정말 딱 마음에 듭니다.
올 여름 쿨바람 목풍기만 있으면 두 손은 자유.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. 날개가 사라져 긴 머리도 걱정 없고 얼굴에 직바람이 아니라 눈시리잖아 좋고 목 뒤까지 서라운드 바람이라 더 시원한 획기적 최신 3세대 목풍기. 여름 내내 두 손은 자유. 더위 걱정은 끝. 쿨바람 목풍기 오늘 초특가 찬스. 목풍기 본체, 충전용 케이블, 사용 설명서까지 런칭 기념 쿨 폭풍 특가 단 39,900원. 잠깐, 두 세트 강력 추천. 1+1 두 세트 구입 시 10,000원이나 더 추가 할인. 파격 할인받고 엄마도 아이도 아빠도 부모님도 가족이 하나씩 더위 사냥 찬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바람의 혁명 핸즈프리 목에 거는 선풍기 위글하우스 쿨 바람 목풍기. 두 손의 자유 목에 거는 선풍기. 그냥 목에 걸고 버튼만 누르면 쿨 바람. 초간편 원터치 3단계 풍량 조절까지. 짐이 많아도 양손은 자유롭게. 우산, 가방 다 들고도 여유롭게. 이동 중에도 일하는 중에도 편하고 시원하게. 날개가 사라진 최신 3세대 목풍기. 날개가 없어 머리카락 낄 걱정 없는 안심 바람.
터빈 방식으로 파워 모터가 공기를 흡입, 소용돌이를 일으켜 강력 송풍, 획기적 목 뒤까지 이어진 긴 바람길을 통해 에어 커튼 효과로 주변 열기를 차단. 자, 보세요. 쿨 바람. 360도 서라운드 바람. 빙 둘러 목 전체로 서라운드 바람이 쿨. 바람이 목 뒤로 나오니까 피부 건조, 눈시림 걱정 없이 목 전체 서라운드 바람으로 더 시원하면서도 편안한 바람이라 good! 올 여름 쿨바람 목풍기만 있으면 출퇴근 때도 땡볕에 일할 때도 운동할 때도 어떤 야외 활동에도 불편 없이 시원하게 목부터 머리까지 시원하니까 더위가 싹! 불 앞에서 요리할 때도 화장할 때도 두 손은 자유! 공부할 때도 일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simple and modern 세련된 디자인까지 날개가 사라져 긴 머리도 걱정 없고 얼굴에 직바람이 아니라 눈실이잖아 좋고 목 뒤까지 서라운드 바람이라 더 시원한 획기적 최신 3세대 목풍기. 여름 내내 두 손은 자유, 더위 걱정은 끝! 쿨바람 목풍기 오늘 초특가 찬스! 목풍기 본체, 충전용 케이블, 사용 설명서까지 런칭 기념 쿨 폭풍 특가 단 39,900원. 잠깐 두 세트 강력 추천! 1+1 두 세트 구입 시 10,000원이나 더 추가 할인! 파격 할인받고 엄마도 아이도 아빠도 부모님도 가족이 하나씩 더위 사냥 찬스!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